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술과 사랑이란 주제로 광주교대 미술교육과 정희남 교수와 함께합니다.
오늘은 아름답고 고운, 그래서 더 아픈 사랑 이야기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아마데오 모딜리아니는 이탈리아 태생으로 파리에서 활동한 화가입니다. 긴 목을 가진 단순화된 여성 초상화들은 무한 애수와 관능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초창기에는 눈동자를 그렸으나 말기에는 눈동자를 그리지 않고 눈의 형태만 그려 더욱 몽환적이고 여인의 긴 목과 함께 신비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뛰어나고 수려한 용모와 보헤미안적인 기질을 타고난 그는 파리에 살며 고독과 궁핍으로 찌든 삶의 무게로 매일 술집과 수많은 여성을 만나며 생활하였고, 그 후 서른두 살이 되던 해에 로마 카톨릭의 부유한 가정에서 자란 미술 지망생 잔 에뷔테른을 만나 운명적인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잔 에뷔테른은 집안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모딜리아니와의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게 됩니다. 세탁소 일을 하며 헌신적인 사랑으로 모딜리아니의 방탕한 생활, 불안한 자의식 등 모두를 공유하며 그 곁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최초 개인전에서 박해 걸린 두 장의 누드 그림이 미풍양속을 해친다는 이유로 철거되었고, 그 후 더욱 악화된 생활고와 고립된 생활과 건강 악화로 모딜리아니는 의식을 잃고 쓰러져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잔은 모딜리아니가 죽은 일월 이십사일 하루 뒤인 이십오일에 위층에서 뛰어내려 자살로 생을 마감했으며 그녀의 뱃속에는 팔 개월 된 아이가 있었습니다. 모딜리아니가 죽었을 때 장례식장은 파리 시장뿐만 아니라 수많은 정재계 인사와 파리 시민들의 행렬이 장례식의 끝을 볼 수 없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잔의 장례식은 부모님도 참석하지 않은 채 안장을 하러 온 인부와 단 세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영혼은 너무 외로워서 죽어서도 혼자 있으면 안 된다. 나라도 같이 있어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모딜리아니의 방탕도 술과 무절제와 보헤미안적인 분방함도 길거리 여인들과 어울리는 탈선, 외로움까지도 그 자체로 그를 이해하며 그를 위해 헌신하고 끝까지 함께하며 따라가 주었던 것입니다.
예술의 도시 파리는 양날의 칼처럼 이중적 모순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술과 탐욕, 유명과 무명, 가난과 부유함, 성공과 좌절이 뒤섞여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니체는 예술은 자기 안에 혼돈을 지녀야 춤추는 별 하나를 낳을 수 있다 고도하였습니다. 사랑과 예술의 정답은 없습니다. 예견할 수도 없습니다. 사랑을 가슴으로 느끼기보다 머리로 계산하기 바쁜 요즘, 가슴 뭉클한 사랑 이야기가 겨울의 추위를 견디게 해줍니다.
Dimmi perché quando amo, amo solo te. Dimmi perché quando vivo, vivo solo in te. Grande amore. Dimmi che mai, che non mi lascerai mai. Dimmi chi sei, respiro dai giorni pieni d'amore. Dimmi che sai, che non mi sbaglierei mai. Dimmi chi sei, che sei il mio unico grande amore. Che sei il mio unico grande amore.